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3 베이, 시즌2 베이 갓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8종류랑 시즌5 베이 슈퍼킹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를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온 거. 자, 바로 리미트 브레이크. 자, 오늘 사온 것은 베이블레이드 리미트 브레이크 베이블레이드 리미트 브레이크 DS 세트를 사왔습니다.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이랑 같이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브레이브 발키리, 갓발키리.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검증도 해보겠습니다. 3, 2, 1, go shoot! Over finish! 브레이브 발키리 over finish 1대0. 3, 3, 2, 1, go shoot! Over finish! 연속 오버. 브레이브 발키리가 over finish로 2대0. 3, 2, 1, go shoot! Spin finish!
브레이브 발키리가 스핀 피니시 3대 0. 두 번째 베이는 헬리오스 볼케이노 크라이스 사탄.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볼케이노가 스핀 피니시로 1대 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헬리오스 볼케이노가 스핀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 오! 공중. 스핀 피니시! 헬리오스 볼케이노가 스핀 피니시로 3대 0. 세 번째 베이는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1대0. 1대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가 스핀 피니시 2대0. 3, 2, 1, go 슛! 슛미스. 슛 빨랐네. 재경기. 3, 2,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3대0. 네 번째 베이는 하이페리온 번과 드레인 파브닐. 드레인 파브닐 대 하이페리온 번. 3, 2, 1, go 슛! 오! 와, burst! 한 번 burst. 다시 재경기. 슛을 빨랐고. 다시 재경기. 다시 재경기. 3, 2, 1, go 슛! 오. 오버 피니시. 드레인 파브닐 오버 피니시 1대0.
3, 2, 1, go 슛! 아, 연속 burst. 플러스가 빠졌네. 동시 burst 때문에 재경기. 홈에 맞춰서 됐다. 홈에 맞췄고 재경기 하겠습니다. 아, 동시 burst 1대 0이고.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하이페리온이 스핀 피니시 1대 1. 3, 2, 1, go 슛! 오버 피니시. 하이페리온 버니 오버 피니시로 2대 1. 3, 2, 1, go 슛! 오버 피니시. 하이페리온 번 오버 피니시 3대 1. 다섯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토네이도 와이번. 3, 2, 1, go 슛! 동시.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토네이도 와이번 스핀 피니시 1대0. 3, 2, 1, go 슛! 토네이도 와이번이 스핀 피니시로 2대0. 3, 2, 1, go 슛! 오, 슛미스. 재경기. 슛을 빨랐으니까 재경기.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토네이도 와이번 스핀 피니시 3대0. 여섯 번째 베이는 레이지 롱기노스 알타크로노스. 3, 2, 1, go 슛! 오, 오버 피니시. 알타크로노스가 오버 피니시로 1대, 레이지 롱기노스가 오버 피니시로 1대 0. 3, 2, 3, 2, 1, go 슛!
연속 오버. 미라지 파브, 아니. 레이지 롱기노스가 오버 피니시 2대0. 이거는 아니고, 여기 우회전. 3, 2, 1, go 슛! 세 번 연속으로 오버 피니시. 세 번으로 연속으로 오버 피니시로 롱기노스가 오버 피니시로 3대 0. 일곱 번째 베이는 커스사탄, 킬러 데스사이저. 3, 2, 1, go 슛! 데스사이저. 버스트! 커스사탄, 버스트 피니시. 버스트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템페스트 드래곤, 아니, 커스사탄 대 킬러 데스사이저 배틀. 스핀 피니시! 커스사탄 스핀 피니시 3대 0. 마지막 베이는 템페스트 드래곤 스크류 트라이던트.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템페스트 드래곤 스핀 피니시 1대0. 3, 2, 1, go shoot! 템페스트 스핀 피니시. 템페스트 드래곤 스핀 피니시 2대0. 2대0. 3, 2, 1, go shoot! Burst! 템페스트 드래곤 버스트 피니시 4대0 승리. 자, 오늘 배틀은 시즌 2 베이랑 시즌 5 베이 오리지널 베이를 배틀을 했습니다. 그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리미트 브레이크 배틀 세트, 리미트 브레이크 DX 세트 사서 배틀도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배틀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으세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